안녕하세요, 접니다. 오늘은 토마토와 계란 그리고 어떠한 재료로 요리를 할 겁니다. 이 요리는 다이어트를 지금 하고 계신 분들에게도 조금 괜찮게 상호작용이 일어날 수 있을 만한 레시피니까 오늘 영상은 흥미롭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예전에 한번 유행했던 토달볶, 즉 토마토 달걀 볶음을 할 건데 거기에 살짝 하나 더 메뉴를 추가해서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이게 궁합이 너무 잘 먹더라고요. 여튼 우선 토마토는 계란 2개 기준으로 2개 정도 있으면 좋고요. 이것만 있어도 충분하게 이 요리는 완성할 수 있을 겁니다. 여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토마토를 썰어줘야 합니다. 토마토는 아무렇게나 썰어줘도 상관없고요. 어차피 다 흐물흐물해져서 모양, 크기 딱히 신경 쓰지 않고 볶아질 정도로만 썰어주면 충분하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들어갈 두부를 넣을 텐데, 두부는 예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부침두부를 사용합니다. 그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예전에 두부 다이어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두부는 깍둑 썰기로 잘라줍니다. 토마토 2개 기준, 달걀 2개 기준으로 반모 정도만 넣어주면 충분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더 먹고 싶은 분들은 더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여튼 이렇게 하고 두부는 물에 갖다가 조금 넣어주고 위생 봉다리에 좀 담아가지고 소분해서 보관을 좀 해주면은 오래 먹을 수 있습니다. 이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하고 토마토를 기름에 조금 살짝 볶아줄 겁니다. 그러면 당연하게 수분이 나오겠죠. 참고하실 부분이 토마토에도 수분이 있고 두부에도 마찬가지로 수분이 있습니다. 그러니 수분이 있다는 건 충분하게 설탕을 넣었을 때 맛이 밋밋해질 수도 있다는 소리니까 미원과 설탕의 조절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조절을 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. 아무래도 입맛이라는 게 사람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입맛이기는 하니까 말이죠. 여튼 이렇게 하고 토마토와 두부는 한쪽으로 밀어넣고 스크럼블을 만들어줘야 합니다. 계란 스크럼블, 이게 처음부터 같이 합쳐져 버리면 저는 딱히 별로더라고요. 그러니 밀어넣고 계란 스크럼블을 만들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대충 스크럼블을 만든 계란에 섞어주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날 겁니다. 다만 불 조절을 못 하시는 분들은 계란을 넣을 때 약불로 진행을 해주시는 걸 추천할게요. 아니면 두부하고 토마토 자체가 타버릴 수도 있습니다. 토마토가 많이 흐물흐물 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토마토 때문이라도 약불이나 아니면 중불에서 진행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대파를 넣어주면 되는데, 여기서 대파를 넣기 전에 설탕과 미원으로 간을 충분하게 해준다는 생각으로 만들어 주시면 더 퀄리티 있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겁니다. 주의할 점은 다이어트를 위해서 이 음식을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토마토 한 개로 진행을 하시고요. 모든 재료를 반씩 줄여준다는 생각으로 만들어준 다음 설탕의 양도 같이 줄여주면 되는 겁니다. 우리는 연예인이 아닌 일반으로 살아갈 확률이 높아서 그 사람들이 하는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할 이유도 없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. 단지 본인의 몸 건강과 뱃살을 위해서라면 충분히 다이어트 자체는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, 그것마저도 먹는 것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혹은 몸을 해치면서까지 다이어트를 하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고 별로 좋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다이어트를 하는 운동을 모르는 분들에게 고기가 다이어트에 좋냐라고 묻는다면 좋은 소리 못 들을 겁니다. 근데 고기조차도 어느 정도 운동을 해보신 분들은 고기조차도 이제 단백질이라서 딱히 완전 좋지는 않겠지만 먹어도 안 된다는 건 절대 아니라는 것 정도는 아마 아실 겁니다. 그러니 내 건강을 찾고 내 몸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은 먹는 것에 딱히 스트레스를 받을 이유가 없다는 게 제 주장입니다. 제가 먹는 것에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다이어트를 했던 기억이 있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정말 그때 스트레스 진짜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스트레스 좀 덜 받게 만들고 싶습니다. 제 의견이 다른 경우에는 그렇게 다이어트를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불만은 갖지 마세요. 여튼 이렇게 해주고 플레이팅을 해준 다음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. 아참! 촬영이 끝나고 나서 여자친구가 단맛이 좀 부족하다 해서 촬영이 끝나고 설탕을 좀 더 넣어주는 방식으로 맞췄습니다. 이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앞서서 제가 설탕을 넣었던 장면에서 그 설탕 양으로 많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좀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. 여튼 맛있게 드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끝!